서울 본사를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부산으로. 아, 가장 열기가 뜨겁고요. 기대가 됩니다. 서울에 이어서 계속 삼 일간 지금 지방 어, 우리 데니스 윈저 강의 듣고 있는데요. 정말 쉽고 왜 주네스인가를 여러분들 신규 사업자 오늘 모시고 오셨으면 확실한 recruiting이 될 겁니다. 앞으로 한국에 자주 오겠다는 약속을 하셨거든요. 우리가 많이 많이 열심히 들으시고요. 앞으로 데니스 윈즈 어, 오실 때마다 이런 열기가 계속 지속되면 더 열심히 오실 것 같습니다. 오늘 열심히 들으시고요. 어, 앞으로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네스 다이아몬드 피제그룹 박홍열. 아, 아, 우리 데니스 윈저 어, development 사장님 어, 한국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아, 부산이 아, 앞으로 이 주네스의 또 다른 시작점이 될 것을 여기서 보고 느끼고 갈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모든 사장님들 아, 본인의 삶만큼 아, 많은 응원과 그다음에 우리의 열정을 보여주는 그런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다 이런 말이 있죠. 아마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 우연한 인연이 여러분들에게 또 우리에게 어떤 기회를 제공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보시는 주네스의 비전이 여기 오신 모든 분들에게 보다 나은 삶의 기회가 되시길 응원드립니다.
예, 어, 김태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 그, 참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아, 예, 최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어, 어. 좀 더 크게 해봐요. 좀 더 크게. 아, 부산이 서울보다 훨씬 낫습니다. 아, 부산 경남에 염원 있죠? 우리 준에서 사업하시는 분들. 아마 올해 안에 우리 권순 지사님이 이루어지실 것을 믿습니다. 오!
아, 하여튼 데니스 윈저 정말 훌륭하신 분 모셨고요. 오늘 제가 이분한테 서울에서 강의를 들으면서 새롭게 뭔가 기초가 새롭게 다지는 걸 느꼈습니다. 아무튼 오늘 많은 것을 얻어가시고 부산 항도 경남에 염원이 이루어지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PJ그룹 심건행 주네스 글로벌 코리아 행동으로 보여줍시다.
반갑습니다. 곽진희입니다. 네, 저는 오늘 이 시간이 있어서 참 행복하고 저 스스로가 매우 자랑스럽고 사랑스럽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시죠? 네. 지금 좋은 기운이 우리 주네스에 마구 밀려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네. 그래서 올 연말까지 우리 함께 힘을 어, 모으고 또 열정을 다해서 우리가 목표하는 바 모두 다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구호를 외치고 내려가시도록 하겠습니다. One team, one family, one Jeunesse. 다시요. 자, 준비하시고 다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One team, one family, one Jeuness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